그냥 먹어도 되는 거예요? 저거 있나? 공약 있나?
그거 하나 따가 잠수 보시죠.
아니, 그건 아직 덜 익은 거예요.
그런데도 빨리 하나.
네.
저희 청년들이 다섯 명, 열 명씩 모여서 팀을 이뤄서 가려고.
음.
네. 근데 지금은 다 상주 시민으로 다. 네. 아니, 괜찮죠, 저희 토마토.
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 작물의 생리를 진단하고 재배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까지
네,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어요. 저희 같은 청년들하고 함께 시너지를
지속적으로 개선하며 이스지 원천 원천 기술과 오픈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은 일정에 따라
이 온라인 파일이 이제
아니 지금 이 자, 파일이 아니 국정감사를 이렇게 부실하게 준비하시면 어떡해?
장관 처음 해가지고 그래요.
과기부 직원 좀 일로 와보세요. 과기부 직원 일로 와서 도와주세요.
음. 음.
두 번째가 권성동 의원님 됐죠 이제? 이 국정감사를 좀 부실하게 준비하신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사과 한 말씀 하세요.
예, 파일을 너무 이렇게 찾기 어렵게 어, 해서 의원님들을 불편하게 마, 만들어서 대단히 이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저기 뭐야, 우리는 이거 저기 디지털을 보고 장관님은 페이퍼를 보는 거예요? 인간은 아날로그적 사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휴먼 인터페이스 분야에서는 아날로그로 전환시켜줘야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디지털이 아니다. 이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그 뭐 종이 없는 재판, 종이 없는 회의 이렇게 강조를 하는데 정작 중요한 업무 보고는 어? 종이도 안 주고 여 컴퓨터 보고 지금 보라고 하는 것 자체도 장관, 장관 들어요.
예, 예.
이거 잘못된 거예요, 이거.
원하시는 의원님들께 배부, 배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의원님들한테는 종이로도 제출하지 않고 또 컴퓨터 파일도
세계 최고 수준의 디지털 산업 경쟁력을 확보하고 전방위적인 디지털 혁신을 강력하게 추진할 계획입니다.
공동 금융 공동망의 운영 등을 통해.
소외계층에 대한 공적
저는 종이로 지금 돼 있어서 의원님들도 있는 줄 알았어요.
건이다.
어, 근데 아날로그든 디지털이든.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발 영상 화제작은 물론 친절한 뉴스쇼, 뉴스가 있는 저녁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YTN 돌았저 구독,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